안녕하세요, 윤박사입니다. 2023년 71년 돼지띠 8월 운세를 더욱더 심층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재물운, 애정운, 길일, 처방전, 건강운, 영업운, 일자별 운세 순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에 2023년 월간 총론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8월 재물운. 계획했던 자금에 막힘이 생기는군요. 자금에 관한 어떤 약속도 해서는 안 됩니다. 혹 이번 달에 처리해야 할 자금에 대한 약속이 있다면 먼저 양해를 구하거나 대비책을 만들어야 합니다. 본의 아니게 주변에 오해를 살 수도 있습니다. 적어도 재물과 관련하여 주변과 의논하거나 자신의 의견을 개진하는 일이 없도록 하세요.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탐하면 손실이 됨을 명심하시고 이번 달은 운용에 자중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8월 애정운. 연인들은 서로에 대한 배려가 많이 부족해집니다. 자신의 사랑 방식을 고집하니 다툼이 많은 달이 됩니다. 사소한 다툼이나 짜증이 많이 나는 시기이니 가급적 참고 넘어갈 수 있는 일은 다툼으로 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인내가 필요한 달이군요. 솔로들은 자신이 집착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연이 되지 않으니 답답하지요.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면 오히려 상대가 멀어지는 시기이니 오히려 상처가 됩니다. 마음에 드는 이성을 만난다면 절대로 상대를 구속하거나 힘들게 해서는 안 됩니다. 편하고 부담 없는 존재로 각인시키고 때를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이번 달은 인연이 이루어지는 달이 아닙니다. 8월 길일. 자리 이동이나 이사에 좋은 날은 1, 10일, 19, 23일이고 문서와 계약 취업이나 면접 등에 좋은 날은 6, 7, 14, 26일입니다. 재물의 흐름이 좋은 날은 1, 10일, 19일이고 부부합방에 좋은 날은 1, 10일, 24일입니다. 상견례나 이성 만남에 좋은 날은 1, 12, 28일이네요. 취업된 날의 흐름이 여의치 않을 경우 이번 달 운의 종합적인 흐름은 1, 10일, 28일의 순서로 좋으니 대체하셔도 무방합니다. 운의 흐름과 관계없이 귀인이 들어 도움을 주는 날은 2, 6, 14, 18, 26일입니다. 이번 달 중 반드시 피해야 하는 날은 10, 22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6, 14, 17, 25일입니다. 8월 처방전. 좋은 달이 아니네요. 흐름에 문제가 많습니다. 중요한 일을 뒤로 미루시고 경계해야 할 날들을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좋지 않은 기운은 주변에 산재한 오행의 소품들을 가지고도 어느 정도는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특히 조심해야 하는 날을 순서대로 살펴보면 10, 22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6, 14, 17, 25일입니다. 금속으로 된 소품을 지니면 좋습니다. 마스코트처럼 항상 몸에 지니시거나 자주 사용하는 소품과 함께 두시면 기운이 충전되는데 도움을 줍니다. 행운의 색상은 흰색, 초록색이며 숫자는 3, 7을 참고하세요. 행운의 방향은 정남쪽의 방향이며 성씨나 행운의 자음은 기역, 비읍 자음입니다. 8월 건강운. 신체 리듬이 급격히 좋지 않은 달입니다. 이번 달은 가벼운 사고수나 신체에 무리가 오는 경우가 있을 것이니 운동을 하시더라도 가볍게 몸을 푸시는 정도로만 하시기 바랍니다. 일적인 진행이나 여러 가지 문제로 감정적인 리듬도 그다지 좋지 못한 달입니다. 음주를 하게 되면 실수를 하게 되거나 주변과 마찰이 생기면 본의 아니게 과격해지는 시기이니 몸과 마음을 같이 조율하셔야 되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이 전부는 아닙니다. 한 달 정도 쉬어가도 괜찮으시다면 이번 달은 몸을 최대한 편안히 하시고 일에서 다소 멀리 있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8월 영업거래 매매운. 불필요하게 책임져야 할 일이 생길 것입니다. 절대 중요한 일에 관여되지 않도록 하셔야 하는 시기군요. 혹시 중요한 매매 계약을 앞두고 계시다면 가급적 피해 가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시기가 좋지 못한 달입니다. 이번 달 중 거래나 매매 혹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은 1, 4, 10일, 28일입니다. 또한 운세의 흐름과 무관하게 귀인으로 도움을 받게 되는 날은 2, 6, 14, 18, 26일이네요. 반대로 매매나 계약을 포함하여 중요한 결정은 내려서는 절대 안 되는 날이 있으니 10, 22, 6, 14, 17, 25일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절대 무리하면 안 되는 달임을 명심하세요. 8월 일자별 운세. 1일. 자신의 생각이 비교적 분명하게 표현되는 시기로 특히 재물과 관련하여 크지는 않지만 수익도 생기는 시기입니다. 좋은 시기이니 많이 활용해야 합니다. 2일. 주변이 나서 나의 지위를 일깨워주는 날이니 기분이 좋습니다. 다만 해결해야 할 일도 생기네요. 공으로 얻는 것은 아니지만 기분 좋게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3일. 좋은 기운이 산재하지만 의심도 많이 가는 날이네요. 정서적으로 좋음과 나쁨이 교차하지만 흐름은 좋은 편에 해당하는 날입니다. 4일. 계획된 일들이 다소간의 무리가 있더라도 해결책을 동반하고 나타나기 때문에 큰 어려움 없이 진행되는 시기입니다. 좋은 날에 해당함으로 자만하지 않는다면 결과를 쉽게 얻을 수 있는 시기이군요.
5일. 자신의 위치를 믿고 일을 섣불리 벌인다면 오히려 낭패가 됩니다. 자중하고 기다리면 자신에게 맞는 역할이 주어질 것입니다. 먼저 앞서는 시기가 아니라 기다리는 시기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6일. 책임질 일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결과와 관계없이 문책이 따르는 시기로 자신이 맡아서 한 일은 결과가 썩 좋지 않은 시기입니다. 자중할 필요가 있으며 문서상의 일은 절대로 삼가시기 바랍니다. 7일. 마무리에 신경을 써야 하는 날입니다. 평이한 흐름이지만 실수를 유도하는 기운이 존재합니다. 실수만 없으면 보통의 기운은 되는 날입니다. 8일. 무료한 날입니다. 크게 좋거나 나쁜 기운이 없으니 모두 의지에 달려 있습니다. 평이한 흐름이니 주변의 기운에 오히려 좌우되는 날입니다. 9일. 나서지 않으면 문제도 생기지 않습니다. 처리하지 못할 정도의 어려움이 생기는 것은 아니니 능력을 크게 인정받게 되지는 않습니다. 중간의 흐름에 있는 날입니다. 10일. 운의 흐름과 기운은 최상이지만 운의 흐름이 극단으로 대립합니다. 좋은 기운과 나쁜 기운이 공존하는 날로 가장 좋은 날이 될 수도 혹은 반드시 피해야 하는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11일. 진행하는 일들이나 진로의 방향이 분명해지는 시기이며 자식이 있는 경우 자녀로 인하여 좋은 소식을 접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아주 좋은 날입니다. 12일. 약속이 이행되고 자신에게 득이 되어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좋은 날에 해당하며 자신의 위치가 주변을 통해 더욱 굳건해지는 시기이니 활용에 만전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재물의 운용도 좋습니다. 13일. 자칫 가까운 사람과의 다툼수로 인하여 스스로 외로움을 자초할 수 있습니다. 무리하여 일을 도모하면 위치와 재물의 손실이 올 것이나 자중하면 문제가 없습니다. 14일. 나의 것을 각별히 지켜야 합니다. 정서적으로 혼란이 오는 시기인데 다행히 나를 지키는 기운도 함께 존재하는군요. 마음만 잘 다스리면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15일. 지출이 빈번하게 생기는 시기이니 들어오고 나감이 쉽게 제어가 되지 않습니다. 수익보다는 지출이 다소 많은 날이므로 지출의 관리에 더욱 신경을 쓰시기 바랍니다. 16일. 주변이 나서 나의 지위를 일깨워주는 날이니 기분이 좋습니다. 다만 해결해야 할 일도 생기네요. 공으로 얻는 것은 아니지만 기분 좋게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17일. 주변에 가까운 사람들로 인하여 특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할 일들이 생기는 날입니다. 얻는 것보다는 자신의 것을 잃는 것이 다소 많은 시기이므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18일. 일처리가 잘 되고 능력이 돋보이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이를 질투하는 이도 있으니 신경이 써지네요. 좋은 기운 중에 조심해야 할 기운도 함께 있는 날입니다. 19일. 수익이 생겨도 지출할 곳이 함께 생기는 기운입니다. 하지만 즐거운 지출이거나 능력이 되는 지출이어서 곤란한 상황이 되지는 않습니다. 적당히 좋은 흐름이네요. 20일. 주변이 나서 나의 지위를 일깨워주는 날이니 기분이 좋습니다. 다만 해결해야 할 일도 생기네요. 공으로 얻는 것은 아니지만 기분 좋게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21일. 좋은 기운이 산재하지만 의심도 많이 가는 날이네요. 정서적으로 좋음과 나쁨이 교차하지만 흐름은 좋은 편에 해당하는 날입니다. 22일. 기운이 차고 넘치는 날입니다. 대단히 좋은 흐름인데 자칫 큰 실수에도 동시에 노출이 되었군요. 활용을 하시되 너무 자신하지는 말아야 합니다. 자칫 큰 곤란에 직면할 수도 있습니다. 23일. 자신의 능력이 주변에 많이 알려지는 시기입니다. 나를 찾는 사람이 많아지고 나의 능력에 대한 대가가 많이 올라가는 시기이니 쉬게 되면 좋은 시기를 그만큼 낭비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24일. 문제가 없는 날이 아니라 만회가 되는 날입니다. 어려움이 생기고 이를 극복하는 날이니 최상의 흐름은 아니지만 문제를 해결할 만한 기운은 충분한 날입니다. 25일. 진행 중이거나 일적인 흐름에 차질이 생기고 해결하기가 다소 어려운 일들이 발생하는 시기입니다. 중요한 일의 추진은 시일을 다소 미루는 지혜가 필요할 때입니다. 26일. 지킬 수 없는 약속을 해서는 안 됩니다. 재물과 관련된 부분이나 약속 신뢰 등의 부분에 민감한 시기로 무리하지 않는다면 크게 좋지 않은 일은 발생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썩 좋은 시기는 아니므로 매사 신중하시기 바랍니다. 27일. 자칫 가까운 사람과의 다툼수로 인하여 스스로 외로움을 자초할 수 있습니다. 무리하여 일을 도모하면 위치와 재물에 손실이 올 것이나 자중하면 문제가 없습니다. 28일. 주변에 가까운 사람의 권유로 뜻하지 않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일이 풀리지 않을 경우 지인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해답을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29일. 수익이 생겨도 지출할 곳이 함께 생기는 기운입니다. 하지만 즐거운 지출이거나 능력이 되는 지출이어서 곤란한 상황이 되지는 않습니다. 적당히 좋은 흐름이네요. 30일. 약속이 이행되고 자신에게 득이 되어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좋은 날에 해당하며 자신의 위치가 주변을 통해 더욱 굳건해지는 시기이니 활용에 만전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재물의 운용도 좋습니다. 31일 대인관계가 유독 좋으며 매사가 수월하게 풀리는 시기입니다. 진행하는 일에 대한 어느 정도의 권세도 유지할 수 있으며 과거에 좋지 않은 인연이 있었다면 오히려 좋은 결과로 돌아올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8월간 운세 총론. 비교적 주관과 판단이 명확한 달입니다. 의욕을 앞세워 일을 하니 결과가 나쁠 리 없습니다. 지나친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운이 나를 비켜갈 리 없는 시기네요. 화는 욕심에서 나는 것이니 필요 이상을 바라는 무모함만 없다면 무난하고 좋은 달이 될 것입니다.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많은 달이니 또한 나를 찾는 이가 많을 것입니다. 분주한 달이 될 것이니 시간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타인과 경쟁하는 일이 있다면 준비한 이상의 성과는 있을 것이니 노력이 허사가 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억지로 인연을 만들어도 좋은 시기이니 많은 사람들과 만나는 기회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동료나 가족 등 가까운 지인들을 통해서 얻는 것이 있을 것입니다. 나를 찾는 사람이 많아지는 달이니 보람이 있는 달이군요. 이성을 통해 감동을 받을 만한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고마워할 일이 있을 것이니 상대에 대한 느낌이 매우 좋아지는군요. 이번 달은 감성이 발달하는 달입니다. 감정의 오해도 있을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특정한 상대가 자신의 마음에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금전에 대한 관리가 잘 이루어져야 합니다. 실수가 되었건 의도치 않은 지출이 되었건 계획에 없던 재물의 손실이 발생하는 달입니다. 수익보다는 지출의 관리에 더욱 역점을 두어야 하며 일단 들어온 돈은 절대 나가지 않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소모적인 지출은 줄여야 합니다. 업무적인 부분에서 성과가 좋은 달입니다. 개인적인 부분도 마찬가지로 활동성이 큰 달이지요. 좋은 모습으로 비치어지는 달이니 바쁘게 보내야 합니다. 이번 달은 바쁘게 보낼수록 자신의 역량을 키우기에 좋은 달이 될 것입니다. 도움이 따르는 시기이니 관련된 인연은 좋은 달에 속합니다. 배울 것이 많은 달이며 배우는 것 자체가 나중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공과에 대한 보답이 좋은 시기이니 자리나 명예가 주어지는 때입니다. 처한 위치가 좋아질 것이니 포상과 관계 있거나 지위의 상승이 따르는 달입니다. 비교적 좋은 달입니다. 최상은 아니지만 활용에 부족함은 없습니다. 유념하시고 어떤 경우가 되어도 본인이 직접 처리하면 크게 나쁘지는 않을 것입니다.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저처럼 로또 1등 꼭 당첨되세요.